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에게 좋은 일이 반드시 일어납니다. 믿음의 고백대로 될 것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칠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다윗에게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성전 건축에 대한 다윗의 마음에 대하여 칠 장 일 절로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로 삼 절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야훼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뢰되 야훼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다윗이 분명하게 알았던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잘 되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잘못된 것 모든 것은 다 내 탓이고 잘된 것 모든 것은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다윗 왕이 백전백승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모든 전쟁에 승리하고 본인은 예루살렘으로 거처를 옮겨서 거기다 왕궁에 거하게 되었는데 너무나 하나님 앞에 죄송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셔서 모든 전쟁에 이기게 하셨는데 나는 이렇게 궁궐에 있고 하나님의 궤는 휘장 안에 있으니 내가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단 선지자와 같이 상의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몸된 성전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일 절 이 절은 이와 같은 고백이 있습니다. 만군의 야훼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야훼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내 몸이 쇠약할 정도로 그렇게 간절히 주님의 성전을 사모한다고 시편 기자는 고백했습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뜨겁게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기도할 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교회가 생명입니다. 아침에 제가 극동방송에 가서 김정환 목사님과 말씀도 나누고 또 아홉 시 생방송 위해서 특별히 한국교회 회복을 위해서 기도로 어, 방송의 첫 시작을 여는 그 부분을 녹음을 하고 왔는데, 제가 그 기도도 그렇게 기도했지만은 한국을 살리고 한국 사회를 새롭게 만드는 것은 교회요, 성도들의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이유여를 막론하고 예수 믿는 사람은 철저하게 교회 중심, 예배 중심, 십자가 중심, 예수님 중심이 될 때 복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어떤 것이냐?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교회는 그의 몸입니다. 에베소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은 말씀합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날 문제가 어디 있습니까? 너도 나도 다 머리가 되려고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고 하는 그러한 중차대한 일을 맡기 위해서 너도 나도 그 머리가 되려고 여권에서도 야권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다음 대권에 맡을 책임자는 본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 상대방을 막 물고 뜯고 끌어내립니다. 여권에서 서로 싸우고 야권에서 서로 싸웁니다. 참 부끄러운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 반대입니다. 교회는 예수님 머리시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머리 대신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섬기고 주의 뜻을 이뤄나가는 주님의 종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원래 교회 직분이 두 가지 직분밖에 없습니다. 한 직분은 안수집사고 또 한 직분은 장로 직분입니다. 두 직분밖에 없습니다. 이 성경에 말하는 장로의 직분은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의 목회장로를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 교회를 섬기는 모든 일은 안수 집사님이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교회가 역사가 계속되어져 오면서 직분이 세분화돼서 교회는 목회장로와 행정을 담당한 칠장로 둘로 나눠져서 목사님과 장로님으로 나뉘게 되었고, 교회를 섬기는 집, 집, 집사 직분에는 안수 집사님, 원래 권사님도 안수받은 여자 집사님인데 권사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고, 그 다음에 안수 집사님이 되기 전에 준비되는, 준비하는 일년직 서리 집사님의 직분이 생겨났습니다. 이것은 그 후에 교회의 편의상 만들어진 것이, 만들어진 것이고, 원래 성경에는 안수 집사와 장로 두 직분밖에 없는데 그 직분은 뭐냐? 머리 되신 주님의 명령에 절대 순종해서 열심히 교회를 섬기라고 주신 직분입니다. 오늘 안수로, 안수받고 집사 되신 분들은 철저하게 섬김의 본을 보여야 합니다. 집사란 말이 영어로 성, deacon이라고 하는데, deacon이란 말은 디아코노스에서 나왔습니다. 디아코노스란 말은 둘로스라고 하는 말과 동일합니다. 둘로스는 뭡니까? 종입니다. 종. 그러니까 오늘부터 교회의 종, 하인이 돼서 열심히 섬기는 것입니다. 교회는 서로 낮아져야 합니다. 섬겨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삼 년 반 동안이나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도 그걸 깨닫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지금 내일 십자가 달려 돌아가셔야 되는데 그 마지막 수행하는 자리에서도 누가 머리가 될까? 누가 머리가 될까? 그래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와서 예수님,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내 아들 둘을, 하나는 우의정, 좌의정, 좌편 우편에 높은 자리에 좀 세워주십시오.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걸 듣고 분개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지금 내일 십자가 달려 죽으시는데 그 전날까지 누가 높으냐? 그러니까 주님이 참 마음이 답답하셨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주님의 가르침이 뭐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입니다. 그것은 당시 하인들이 주인이 오면 발에 샌들을 신고 다녀서 먼지가 많이 묻으니까 그걸 들어오자마자 주인을 기다렸다가 무릎 꿇고 발을 씻는 것이 하인이 하는 일입니다. 그것을 예수님이 하셨어요. 오죽 저들이 못 알아들었으면 주님이 직접 마지막 발을 씻으시면서 내가 너에게 선생님들 이렇게 했으니까 너희도 이렇게 해야 된다. 마지막 가르침이 섬김입니다.
오늘 특별히 집사를 안수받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예수님 마지막 가르침을 잊지 말고 주님 오신 그날까지 철저하게 성도들의 발을 씻어주는 하인의 역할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굳은 일은 다 도맡아 하고, 모든 욕은 혼자서 다 먹고, 그리고 주님에서 절대 충성 헌신하는 그러한 일꾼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 우리의 머리가 예수님이기 때문에 절대 교회 누구도 머리가 될 수 없습니다. 첫째도 예수님, 둘째도 예수님, 마지막도 예수님입니다. 저도 주님의 종입니다. 지금 한국 전체를 시끄럽게 하는 게 뭐냐? 뭐 그 차관짜리가 대단하다고 아프간 난민 받아들이는데 비가 오는데 무릎을 꿇고 우산을 이렇게 받친 걸 가지고 온 매스컴이 며칠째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그렇게 머리가 되려고 하면 욕을 먹습니다. 차관짜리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자리인데 비 오는 날 무릎을 꿇고 우산을 받치고 있으니 정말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머리시고 존경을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내가 해서 주님 받으실 영광을 대신 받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법무차관이 이렇게 직원이 무릎 꿇고 우산 받으신 것 때문에 욕을 먹은 것과 똑같이 우리도 내가 하는 순간 사람들로부터 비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직분자가 되어지면 여기저기 나가서 일을 많이 하게 되니까 사람들이 칭찬도 하게 되고 박수갈채도 받게 되는데 그럴 때일수록 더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면 큰일 납니다. 내가가 아니라 첫째도 주님이, 둘째도 주님이, 마지막도 주님이 하신 것입니다. 요즘 비가 많이 오는데 꼭 여러분 우산 여러분이 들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괜히 남이 우산 들어줬다가 또 욕먹지 않아야 되니까 우리들 각자 각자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철저히 주님을 섬기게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교회 모든 구성원이 서로 협력하고 하나 되어 날마다 성장해야 합니다. 에베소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말씀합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에베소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연결됐다, 결합했다, 함께한다, 이 말입니다. 교회 우리 재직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연결고리가 끊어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 되지 않고 끊어지니까, 관계가 잘못되니까 문제가 생겨납니다. 교회에 어려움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똘똘 뭉쳐서 사랑으로 하나 되어야 되는데 연결고리를 우리 집사님들이 다 나가서 끊어진 데를 다 연결해야 됩니다. 다 붙들어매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서로가 비판하고 서로 물고 뜯어서 연결고리가 끊어지면 안 됩니다. 성경은 연결돼서 함께 지어져 간다. 연결되고 결합되었는데 머리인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 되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연결되고 하나 되는 은혜가 있게 될, 되기를 바랍니다. 연결되기만 하면 삽니다. 은혜가 임합니다. 가장 오래된 그 스포츠 가운데 하나가 마라톤이 있고 바둑이 있습니다. 바둑도 스포츠라고 인정을 하는 것 같은데, 그런데 집에 와서 가끔 좀 마음 편하게 있을게, 있을게, 있을 때 바둑 하는 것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끊어지면 죽는 거예요. 끊어지면. 어떻게 연결되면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 이런 것을 보고도 느낄 수가 있는데 성경의 가르침에 협력하고 하나 되라고 했는데 어떤 경우에도 끊어지고 나눠지는 일이 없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됨의 역사를 이루어야 된다. 그래서 사 장 일 절로 사 절은 하나됨의 역사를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우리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됩니다. 주님의 명령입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힘써 지키라, 힘써 지키라. 할렐루야. 주의 말씀 하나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나아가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야 됩니다. 직분자들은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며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야 합니다. 에베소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왜 직분자로 세우셨느냐? 성도님들을 온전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참 우리 한국 사람이 정이 많습니다. 정이 많아요. 요번에 아프간에서, 아프가니스탄에서 우리 한국 사람을 도와줬던 분들이 삼백 명 가까이 와서 지금 진천에 가 있는데, 김장 목사 말씀 들어보니까 그분들 좀 도와주자 하고 전화를 했는데 그 어느 한 분도 예외 없이 무조건 도와주겠다. 그래서 뭐 그 진천에 막 필요한 모든 걸 가득가득 다 쌓아서 저들에게 나눌 수 있게 되었다고 말씀하시면서 참 한국 분들은 사랑이 많다. 특별히 크리스찬들이 그런 일에 앞장서서 일을 한 것 참 감사하다. 전화 한 통화만 걸어서 아, 회장님 도와주시다. 그냥 따로 소리 안 하고 얼마나 도와드릴까요? 뭐 동원 참치에서도 하림에서도 롯데에서도 어디 전화 한 통화에 그냥 네 수백 박스가 가득 쌓여서 저들이 왔을 때 대부도 쪽에서 포도가 좋은 게 났다 해서 포도를 보자니까 아프가니스탄에서 온 사람들이 태어나서 처음으로 그렇게 맛있는 포도를 먹어봤다는 거예요. 한국 포도가 얼마나 맛있습니까? 이런 포도를 생전 못 먹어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주님의 사랑을 오자마자 다 체험을 했습니다. 이것이 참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사랑으로 하나 되어야 됩니다. 섬겨야 됩니다. 섬기는 것이 우리의 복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리스도의 몸이 굳건히 세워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섬기는 일에 너무 인색했습니다. 섬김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자꾸 나를 섬겨라 그랬습니다. 자꾸 내가 머리가 되려고 그랬습니다. 이제 이 시간 이후로 우리의 삶이 완전히 바뀌어져서 낮아지고 섬기고 헌신해서 하늘의 큰 상급을 모두가 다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를 언제 부르실지 모르는데 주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 진정한 섬김의 삶을 통하여 큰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섬기는 일에 너무나 인색했습니다. 소홀했습니다. 늘 섬기라 그랬습니다. 늘 나의 위치, 나의 자리, 내가 머리가 되어야 된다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주님, 세상 사람들이 걸어가는 머리가 되는 길이 아니라 예수님이 걸어가신 낮아지는 자리, 섬기는 자리에 우리가 있게 하여 주시고, 그를 통하여 하늘나라의 큰 상급을 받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집사로 안수되어 임직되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평생 동안 섬김의 본을 보여서 교회를 부흥하게 하고 하나 되게 하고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는 주님의 일꾼들이 다 되게 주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